오늘은 밖에 비가 하루 종일 오는 날이라서 바람막이 입었어요. 오늘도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네가 말아주는 소맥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비율은 네 맘대로. 마임대로. 응.
어, 이거 다 먹을 수 있을라나?
그러게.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저기 먹었으면 중국집에 안 먹고 다른 거 먹으러 갔을까?
이렇게 생긴 건지 몰랐어. 응, 음, 중국집 갔을까?
음, 그랬을 것 같아.
응.
아, 먹어봐.
아, 상쾌하다.
어, 이것도 상쾌할 거야.
응. 응?
하나만 사면 되지 뭐. 두 개씩이나. 응.
되게 안 어울려.
어제 포장해온 필로우 쿠키랑 같이 디카페인 커피 마시고 출근할 거예요. 오늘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부산에 내려갈 건데 나중에 퇴근하고 김포공항에서 비행기 타고 내려갈 예정이에요. 출근.
현란한 손목 스냅. <laughs>
아, 이거는
감사합니다.
네, 적당히 먹고.
짠. 막걸리랑 김치전. 그냥 먹어야 되나, 여기서? 우와.
근데 그의 집은 그의 집은 한남동 단독주택이라고 했어.
뭐야? 맛있지?
응.
이분은 어디 대사 목소리 들은 것 같은데. 최근에 막 이렇게 어디서 들은 목소리인데? 아, 이거 참 미안한데 이 오디션이 제가 이런 평 경험 한 백 회 이상이에요. 몸을 타고 올라가네.
민종신 아니야?
어, 왜 이런.
아, 이게 내 트라우마가 있어 지금.
참기름, 소금, 간장, 고춧가루로 맛을 낸 볶음밥을 먹을 거예요. 오이김치 처리해야 돼서 너무 많이 익어버린 오이김치랑 같이 먹을 거예요.
수락산죠. 어, 수락산은 과연 뭘로 만들어볼까요? 수락산은 알까기로 한번 만들어볼게요. 자, 알까기 조출 처음 방식은요.
오늘도 다녀올게요.
카페 뭐 가면 만약에 스타벅스 같은 데 가서 먹던.
어.
음,
우와, 엄청 두툼하고 크다. 어?
음, 근데 여섯 개 줬는데
그럼 스타벅스를 가야 되나?
어, 그러니까 뭐 가던지 아니면 거기서 그 테이크아웃 같은 거 하던지 밖에서 먹어도 근데 괜찮을 것 같아.
아, 나중에 가서 먹어보자.
음, 저는 괜찮았는데 자기는 이거 먹어봐.
응. 음.
잘 모르겠어. 하긴 좀 그렇고 이제 다른 직원들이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고 지금도 잘 먹는 편은 아닌데 서정국 직원은 항상 그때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음. 음.
독서 모임 같은 거 끝나고 이십사 시간 밤에 가서
음.
그때는 백수여가지고 시간이 없어 더 먹고 집에 가고
음. 음. 말이 안 통하더라, 진짜.
차라리 그런 사람 선임이면 참 나은데 말이 안 통하고
어떻게 하면 이해시킬 수 있을까? 근데 그거는 쓸데없는 생각인 것 같아.
안 되는 애는 안 되는
안녕히 계세요. 스타벅스 직원분한테 물어보고 쿠키 먹어도 된다고 하시길래 여기서 하나만 먹어보려고요. 뭐 먹지?
수도 있어.
어떡해? 귀한 거네?
코- 카라멜 라떼.
우와.
어,
오, 진짜 실하다.
이게 혹시 모르니까.
응. 짠.
음, 그래서 안 한 거야.
뭔가 폭신한 것 같으면서 바삭한데 쫀득쫀득해. 응, 응.
뭔가 내가 사다 줬을 때 맛있게 먹으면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양꼬치 맛있겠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구 킬로그램 부족했냐고. <laughs>
그럴 리가. 음. 오늘 맥주가 좀 땡겨가지고 어제 선물 받은 쿠키랑 같이 먹으려고요. 냉동 보관해놨던 건데 좀 딱딱해가지고 에어프라이어에 한번 돌려보려고요. 아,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더운 거예요. 더워서 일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맥주는 월터스 바이젠이라고 오 점 삼 도짜리 독일 맥주예요. 이거 맛있어요. 저희 집 앞에 슈퍼에 파는 건데 도수가 세가지고 먹는 맛이 납니다. 안주는 쿠키랑 크래미. 저는 커피랑 쿠키보다 맥주랑 쿠키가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거든요. 맥주랑 딱 잘 어울리는 고소한 땅콩 맛이에요. 갑자기 사이먼 앤 가펑클 노래 듣고 싶어가지고 이거 틀고 맥주 마시려고요. 갑자기 날씨가 엄청 더워졌잖아요. 그래서 엊그제 급하게 에어컨 필터 청소를 했거든요. 그런데 미리 해놓길 진짜 잘했다는 생각이 <laughs> 들었어요. 어제는 망원동에 갔었는데 진짜 더워서 땀을 엄청 많이 흘렸어요. 집에 와가지고 샤워하고 바로 에어컨을 틀었는데 진짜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음. 오늘은 일하면서 여유가 좀 돼가지고 지금 읽고 있는 해변의 카프카? 그게 상하 버전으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상편을 다 읽었어요. 그래서 이제 하편을 앞두고 있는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안 읽어보신 분들 한번 읽어보세요. 괜히 유명한 소설이 아닌 것 같아요. 집안일, 뭐 빨래나 설거지, 청소, 화장실 청소 이런 거 다 해놔가지고 오늘은 마음이 너무 여유로워서 오랜만에 듣고 싶었던 노래도 마음껏 듣고 또 넷플릭스로 밀어놨던 드라마도 보면서 음, 기분 좋은 저녁을 보내려고요. 마지막으로 오는 시안이다.
그냥 먹어도 한 삼, 사 원 정도 나오니까.
음, 여긴 탕수육이 맛있는데.
응, 탕수육 이거 하나랑 사만 오천 원 있어가지고 이거 다 쓰면 돼.
응. 오, 좋아요.
나한테 연락을 하고 싶었는데 내가 어떤 상태인지 모르니까 안 하게 됐다는 거야.
응. 응.
나도
어, 너무 축하합니다, 진짜.
아니, 그- 거기는 문자로 바로 연락이 와서 가지고
응.
바로 알았지만.
신기하게 생긴 게 많은 것 같아.
맞아.
크림치즈 패밀리래. <laughs> 와. 어... 흑임자 하나?
어, 별로 괜찮으면 이따 사가든지 뭐.
아, 캐러멜 다쿠아즈?
카라멜 모카 다쿠아즈.
아, 캐러멜 모카 다쿠아즈.
맛있어.
음. 음. 쫄깃쫄깃해. 오늘 저녁은 치즈 닭갈비. 와.
그 음원 막 한창 강자들만 난,
떡 많이 먹어.
음, 음, 자기 먹어.
여기 많다. 어쩌다 보니까. 완전 맛있다.
응. 진짜 많다.
저요? <laughs>
근데 그게 좋대잖아.
음, 좀, 네.
있으실 거예요?
음,
아시겠지만,
삼 년 동안 공을 들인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어떤 맛일까? 어, 궁금하네.
지금 새벽 여섯 시 사십 분밖에 안 됐는데 잠이 너무 안 와가지고 일어나려고요. 유산균 하나 챙겨 먹고 삼 년 동안 공을 들였다고 하는 에이지드 수마트라 한 잔 내려서 마시려고요.
We don't protect our kids, who will? Yeah, right.